안녕하세요. 섬마을 요가원 요가라움의 김한나입니다. 오늘은 가볍게 어깨와 골반 풀어내는 시간 가져볼게요. 동작들이 어렵지 않으니 차근차근 따라오세요. 다리 편안하게 두고 가만히 앉아 숨을 쉬어봅니다. 들이마시는 숨 등을 더 곧게 세워주고 내쉬는 숨에 목, 어깨에 긴장을 풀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이 부풀었다가 내쉬는 숨 작아졌다가 숨을 마시고 숨을 비워낼 때 그때마다 미세하게 움직이는 나의 몸을 바라보세요. 계속 편안하게 호흡해봅니다. 이제 마시는 숨에 등 한 번 더 쭉 펴주고 내쉬는 숨 고개 오른쪽으로 기울여 봅니다. 오른손은 머리 왼쪽 짚고 거기서 고개 앞뒤로 살랑살랑 움직이며 왼쪽 목선을 골고루 늘려보세요. 손은 가볍게 머리를 눌러주는 힘을 갖습니다. 이제 시원하게 느껴지는 한 지점에서 잠시 머물고 왼팔을 지그시 뻗어내 손끝 골반 옆쪽 바닥에 왼팔과 왼목이 서로 멀어지는 느낌으로 팔과 목을 늘려봅니다. 마시는 숨 고개 들고 돌아와 손을 풀고 반대쪽 내쉬는 숨 고개 바로 왼쪽, 왼손은 머리 오른쪽 짚어볼게요. 고개 앞뒤로 살랑살랑 움직이며 오른쪽 목선을 골고루 늘려보세요. 이제 시원하게 느껴지는 그 부위에서 잠시 머물고 오른팔을 지그시 뻗어내 손끝 골반 옆쪽 바닥, 숨을 마시며 등 더 펴내고 내쉬는 숨 팔을 팽팽하게 뻗어내며 오른팔과 오른목 서로 멀어지는 느낌 같습니다. 마시는 숨 올라옵니다. 두 손 무릎 위에 두고 숨을 고릅니다. 두 팔을 앞으로 나란히 두어봅니다. 오른팔을 왼팔 위로 가져가 포개어주고 왼팔 굽혀 오른팔을 잡아당겨 줄게요. 오른팔 팽팽히 펴내며 팔 바깥쪽을 늘려주고 고개는 오른쪽으로 돌려 목선도 한번 시원하게 풀어볼게요.
숨을 쉬며 충분히 오른팔 바깥쪽을 늘려주었다가 왼손으로 오른 팔꿈치를 잡고 팔꿈치를 머리 뒤로 넘겨줍니다. 오른손끝 날개뼈 사이로 오게끔 팔을 조금 더 깊이 구부려주고 숨을 내쉴 때 상체 왼쪽으로 기울여 보세요. 엉덩이 뜨지 않게 바닥에 꾹 눌러주며 숨 쉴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더 오른 겨드랑이 옆구리를 늘려주도록 합니다. 마시는 숨 올라옵니다. 두 팔을 풀어주고 오른팔을 허리 뒤로 가져갑니다. 상체를 충분히 뒤로 비틀어 오른손으로 왼 허벅지 잡아볼 거예요. 잡기 어렵다면 팔로 허리를 감싸주기만 해봅니다. 거기서 오른 어깨를 뒤로 바깥으로 밀어내며 열어줍니다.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아래쪽으로 지그시 누르며 몸을 계속해서 오른쪽으로 뒤쪽으로 회전해 봅니다. 자, 이제 고개도 돌려볼게요. 턱과 왼 어깨를 가까이 붙이며 오른 목선 한 번 더 길게 늘려주세요. 오른 목과 어깨 한 번 더 멀어집니다. 마시면서 손을 풀고 돌아와 편하게 앉습니다. 반대쪽 두 팔을 앞으로 나란히 두고 왼팔을 오른팔 위로 가져가 포개어주고 오른팔 굽혀 왼팔을 잡아당겨 줄게요. 왼팔 팽팽히 펴내며 팔 바깥쪽을 늘려주어 봅니다. 고개도 왼쪽으로 돌려 목선도 한번 시원하게 풀고 왼팔 구부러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팔꿈치를 펴내어 줍니다. 숨을 쉬며 충분히 왼팔 바깥쪽을 늘려주었다가 오른손으로 왼 팔꿈치를 잡고 팔꿈치를 머리 뒤로 넘겨주세요. 왼손끝이 날개뼈 사이 팔을 깊숙하게 굽히고 숨을 마시고 숨을 내쉴 때 상체 오른쪽으로 기울여 주세요. 엉덩이 뜨지 않도록 바닥에 한 번 더 누르며 숨을 쉴 때마다 조금씩 더 왼 겨드랑이 옆구리 늘려줍니다. 상체 조금씩 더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요.
마시는 숨에 올라옵니다. 두 팔을 풀어주고 왼팔을 허리 뒤로 가져갑니다. 상체를 충분히 뒤로 비틀어 왼손으로 오른 허벅지를 잡아볼 거예요. 잡기 어렵다면 팔로 허리를 감싸고 거기서 왼 어깨를 뒤로 밀어내며 천천히 열어줍니다. 오른손으로 왼 무릎을 지그시 누르며 몸을 계속 왼쪽으로 뒤쪽으로 회전시켜주세요. 고개를 정면으로 돌려줍니다. 턱과 오른 어깨에 붙으며 왼쪽 목선을 한 번 더 길게 늘려주세요. 마시면서 손을 풀고 돌아와 편하게 앉습니다. 두 손 골반 짚어볼게요. 가슴을 앞으로, 오른쪽으로, 뒤쪽으로, 왼쪽으로 천천히 보내면서 골반으로 원을 그려봅니다. 엉덩뼈 바닥에 꾹 누르고 천천히 회전해 보세요. 반대편, 왼쪽으로, 뒤쪽으로. 가슴을 오른쪽으로 쭉 내밀어주며 반대편으로도 그려봅니다. 골반 충분히 움직여서 풀어주었다가 두 무릎을 위로 세워 모아줍니다. 허벅지 안쪽 붙이고 오른팔로 두 무릎을 감싸 안아보세요. 왼팔을 엉덩이 뒤로 보내 바닥을 짚고 마시는 숨 등을 하늘로 쭉 폈다 숨을 비워내며 가슴 뒤쪽으로 비틀어 봅니다. 무릎이 한쪽으로 삐뚤어지지 않게 해주고 숨을 내쉬며 돌아옵니다. 이번엔 왼팔로 두 무릎 감싸 안고 오른팔을 뒤로 보내 손끝이 바닥에 마시는 숨 등을 하늘로 쭉 폈다가 숨 비워내 상체를 뒤로 비틀어줍니다. 다리 쓰러뜨려 오른 무릎을 뒤로 접어 엉덩이와 오른 발 뒤꿈치가 붙고 왼 발 뒤꿈치는 회음부 쪽으로 당겨옵니다. 두 무릎 나란한 선상, 오른 골반 지그시 바닥으로 내려주며 오른손을 골반 옆 바닥에 짚고 왼손은 하늘로 숨을 들이마시고 숨을 내쉬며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여줍니다. 왼 무릎 골반과 상체가 멀어지는 느낌. 오른 골반은 바닥 쪽으로 조금 더 가라앉는 느낌을 받으며 골반으로 나의 호흡을 보내며 머무릅니다. 마시며 올라오고 두 손으로 왼발을 조금 더 위로 잡아당겨 발등을 최대한 오른 허벅지 깊숙한 곳에 둡니다.
왼팔을 허리 뒤로 보내어 왼손으로 왼발 잡을 수 있다면 잡아볼 거예요. 힘들다면 팔을 허리에 두르고만 있어도 좋습니다. 오른손으로 왼 무릎을 짚고 숨을 마시고 숨을 내쉴 때마다 가슴을 뒤로 회전해 줍니다. 왼 어깨 시원하게 조금씩 더 뒤로 열어주세요. 고개 정면으로 돌려 오른 어깨와 턱이 가깝게, 목과 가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멀어집니다. 천천히 내쉬는 숨 돌아와 손 풀고 다리도 풀어줍니다. 두 무릎 잠시 위로 세웠다가 반대쪽 오른 무릎 접어 왼 발 뒤꿈치를 회음부 쪽으로 당겨오고 왼 다리를 뒤로 접어 왼 발 뒤꿈치와 엉덩이가 붙게끔 앉아봅니다. 두 무릎을 나란하게 왼 골반 지그시 바닥으로 내려주며 왼손 골반 옆 바닥에 짚고 오른손을 하늘로 들어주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숨을 내쉬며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여줍니다. 오른 무릎, 골반과 상체가 서로 멀어지는 느낌. 왼 골반은 바닥 쪽으로 천천히 가라앉는 느낌을 받으며 숨을 마시며 올라오고 두 손으로 오른발을 조금 더 위로 잡아당겨 발등을 최대한 왼 허벅지 깊숙한 곳에 둡니다. 오른팔을 허리 뒤로 보내어 손으로 오른발 잡을 수 있다면 잡아볼게요. 힘들다면 팔을 허리에만 두르고 있고 왼손으로 오른 무릎 짚고 숨을 마시고 숨을 내쉴 때마다 가슴을 뒤로 회전해 줍니다. 오른 어깨 시원하게 조금씩 더 뒤로 열어주세요. 고개 정면으로 돌려 왼 어깨와 턱이 가깝게, 목과 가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멀어집니다.
천천히 내쉬는 숨에 돌아와 손도 풀고 다리도 풀어줍니다. 이제 발바닥끼리 붙여봅니다. 무릎을 바깥 향해 열어주세요. 두 손 양 발날을 하나하나 잡고 마시는 숨에 등을 천장 방향으로 쭉 폈다 내쉬는 숨 상체를 앞으로 기울여 봅니다. 팔꿈치로 다리 안쪽 지그시 눌러주며 계속 호흡을 해보세요. 다리 안쪽의 뻐근함, 골반의 자극을 봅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 들고 올라옵니다. 다리 모아와 두 손을 매트 앞에 두고 테이블, 기어가는 자세 만들어 볼게요. 마시는 숨에 소자세, 허리를 오목하게 바닥으로 눌러주고 내쉬는 숨에 고양이 자세, 등을 둥글게 천장으로 말아줍니다. 다시 마시고 허리 오목하게 고개 들어 시선은 천장, 내쉬고 등을 동그랗게 배꼽을 천장으로 한 번 더 밀어보세요. 이제 천천히 엎드려 줍니다. 오른 무릎을 옆구리 쪽으로 당겨와 허벅지 안쪽과 발날이 바닥에 닿게 해줍니다. 다리 각도 90도 정도 기역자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거기에서 골반 가라앉혀 잠시 편한 상태로 엎드려 숨을 쉬어봅니다. 상체 들어 어깨 아래 팔꿈치가 오게 하고 손바닥으로 바닥 눌러주세요. 가볍게 스핑크스 자세에서 골반 허리 편하게 풀어줍니다. 거기서 괜찮다면 손을 골반 쪽으로 더 당겨와 봅니다. 골반 뜨지 않는 상태, 편한 상태까지만 걸어와 보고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 상체를 더 하늘로 높이 들어볼 거예요. 오른 허벅다리 안쪽과 나의 배꼽, 가슴이 시원하게 펴지는 느낌을 봅니다.
원한다면 뒤에 뻗어져 있는 왼 다리도 가볍게 접어봅니다. 허리 너무 불편하거나 아프면 다시 내려두어도 좋습니다. 왼 발끝은 천장 쪽, 다리는 90도 정도로 너무 강하지 않게 접어줍니다. 이때도 양 골반은 계속 바닥으로 붙여줄 거예요. 마시는 숨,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 내려와주고 다리도 펴내어 주어 엎드려서 휴식합니다. 반대쪽도 해볼게요. 왼무릎을 옆구리 쪽으로 당겨와 허벅지 안쪽과 발날이 바닥에 닿게 해주세요. 다리 각도는 90도 정도. 기역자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뒤에 뻗은 다리 발등까지 꼼꼼하게 늘려줍니다. 상체 들어 어깨 아래 팔꿈치, 손바닥은 바닥에. 편안한 자세에서 골반과 허리를 풀어줍니다. 거기서 괜찮다면 손을 골반 쪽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당겨옵니다. 골반은 역시나 뜨지 않은 상태, 편한 상태까지만 걸어오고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상체를 하늘로 더 높이 들어봅니다. 왼 허벅다리 안쪽 그리고 배꼽, 가슴이 서로 멀어지는 듯한 느낌. 어깨가 귀 쪽으로 너무 붙지 않도록 어깨 편안하게 내려주세요. 원한다면 오른 무릎도 접어봅니다. 허리 너무 불편하거나 아프면 다시 내려놓습니다. 오른 발끝은 천장 쪽, 다리 90도 정도로 유지하며 호흡합니다. 골반 계속 바닥 쪽으로 눌러주는 데 집중하며 마시는 숨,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 내려옵니다. 다리도 쭉 펴내어 주어 엎드려서 휴식합니다. 등을 대고 자리에 누워주세요.
두 발바닥을 붙이고 무릎을 바깥으로 열어줍니다. 두 손 뻗어 발날을 깍지 껴 단단히 잡아봅니다. 발날 나의 배꼽이나 가슴 쪽으로 부드럽게 당겨와 허리 아래와 다리 뒷면 오금을 풀어줍니다. 두 무릎 붙이고 무릎 아래에서 깍지, 골반 조이며 다리를 가슴 쪽으로 당겨주었다가 다리를 하늘로 쭉 뻗어주고 발끝을 그대로 머리 뒤로 넘겨 팔꿈치, 어깨, 목, 머리로 바닥을 지지해봅니다. 손으로 허리를 짚고 안정감 있게 머물러 보세요. 발끝이 머리 너머 바닥에 닿는다면 두 손을 허리에서 떼내 팔을 바닥으로 쭉 편 후 깍지를 껴봅니다. 등을 조여내서 어깨로 한 번 더 바닥을 누르고 뒷목을 편안하게 둡니다. 두 손 허리 짚어주고 마시는 숨에 두 다리를 하늘로 쭉 뻗어 들어볼게요. 거기서 두 발바닥끼리 서로 붙여 서로 밀어내고 무릎을 양옆으로 열어내 골반 한 번 더 자극시킵니다. 무릎을 모아주고 무릎을 이마에 붙인 뒤 등을 바닥에 천천히 굴려 내려옵니다. 누워서 숨을 고릅니다. 한결 편안해진 어깨와 골반에 의식을 두며 호흡을 정리합니다. 원하는 만큼 충분하게.
오늘 수련은 여기까지입니다. 호흡 나눠주어 감사합니다. 나마스테.